여기는 알함브라 궁전 헤네랄리페입니다. 너무 예뻐. 여기서 너무 오래 찍어.
맞아. 이 정도면 눈치껏.
나도 찍고 싶어. 예쁘게. 야스레 정원입니다. 여기 아주 유명한 포토 스팟이죠.
아, 사람도 없으면 좋겠다.
이 화려한 문양들이 보이시나요? 엄청납니다.
기동량하다, 기동량.
들려요?
저 사진애가 거의 다
영어예요?
응.
그라나다의 전경입니다. 이쪽이 다 알바이신 지구일 거예요. 알바이신 지구는 전체가 다 세계 문화 유네스코에 등재돼 있대요. 여러분 저기 보세요. 설산이 보이시나요? 저게 찾아보니까 네바다 시에라 산맥인 것 같아요. 엄청나죠? 이쪽이 알함브라 궁전에서 제일 높은 전망대입니다. 예쁘죠? 저쪽에 보이는 요것, 요게 granada 대성당입니다.
여기가 바로 알함브라 궁전의 가장 높은 전망대입니다. 아, 엄청나요. 엄청난 경치. 그리고 저쪽으로는 설산. 저 만년설이래요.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그라나다를 떠나서 barcelona로 가려고 합니다. 렌페를 타고 한 8시간 정도 걸리고요. 렌페역까지 가는 버스가 있어서 그걸 타고 가려고 합니다. granada 안녕. 버스에 탔고요. granada 렌페역은 공사 중이라서 barcelona 산츠역으로 가기 위해서는 granada 렌페역에서 버스를 타고 1시간 정도 가서 거기서 산츠로 가는 렌페로 갈아타야 해요. 원래 기차 시간 10분 전쯤에 역 안에서 버스 탑승 안내를 시작하니까 너무 일찍 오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버스를 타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ike everything about you. Everything about you.
제가 탈 기차는 전광판 밑에서 두 번째에 나와 있는 barcelona 산츠로 가는 렌페 열차이고요. 1시간 정도 시간이 남아서 대합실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렌페는 짐 검사를 빡세게 해서 렌페 타실 분들은 칼이나 그런 위험 물품 같은 거 안 사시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10개월 만에 제가 barcelona에 다시 왔기 때문에 그동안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얼마나 더 지었는지 검사하러 가고 있습니다. 과연 얼마나 열심히 지었을지, 이렇게 겉에서 봤을 때는 열심히 짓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제가 휴대폰으로 지난번에 왔을 때 찍은 사진을 봤거든요. 근데 거의 변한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래가지고 2026년까지 완공이 가능할지 좀 의심스럽긴 하지만 알아서 하겠죠? 아무튼 저는 granada에서 같이 알함브라를 봤던 동행인 한리 언니랑 barcelona에서 일정이 겹쳐가지고 같이 점심 먹고 바르셀로네타 해변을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바르셀로네타 해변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좋죠? 해도 좋고 바람도 좋고. 이제 곧 동행분들하고 벙커 보러 이동할 거예요.
Like everything about you.
벙커에서 바라보는 barcelona의 석양입니다.
Like everything about you. Everything about you. Everything about you. Everything about you.